지금 존나 웃겨.
아, 씨, 야, 다 지났어.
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야, 이 최고 명장면이다. 야, 너 그, 그거 닮았어. 그 외국인, 그 저기, TV에서 나오는.
사, 사람이야?
야!
아 찍긴 찍어야 될 거 아니야. 몇 분 남았? 아, 몇 분 남았냐고.
고개를 잠깐 이쪽 돌려봐. 저, 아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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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<laughs> 아, 수영이 근데
이마가 존나 넓어.
이상해, 얼굴이. 근데 이거, 이거, 이거 머리 두상이 약간
수영이 어렸을 때 사고 났잖아.
야, 야, 갑자기.
영상이 같은데?
아야, 야, 갑자기 일본 순사가 됐는데? <laughs> 야, 위로 네가 싹 넘기니까 일본 순사인데?
여길 띄워줘야 돼, 그래서.
왜?
아씨.
아 어지러워.
거의
벌레가 있네, 벌레가? 벌레가 있어.
오, 뭔가 멋있어지는 것 같아.
소영아, 그렇지 않아. <laughs> 어, 괜찮다, 괜찮다.
어, 괜찮은데?
됐어.
어, 잠깐, 잠깐, 잠깐.
어 이런 거 담으란 말이야. 개구쟁이 느낌이 안 나요?
아, 진짜.
야 이.
근데 뭐가 돼가는 것 같은데?
어, 와, 잘생겼다.
어 그런 거 그런 거.
네가 하고 싶어가지고. 네가 하고 싶어가지고. 아, 근데 뭐가 좀 나아지는 것 같은데, 그지? 아이씨.
야, 야 너네 이따가 어떻게 하려고 그래?
어? 야, 씨, 잘생겼다.
차라리.
자 앞에.
야, 어, 야, 수영아.
너는 이렇게 해서 묶자.
어 나 묶어줘.
어?
그냥 묶어줘 그러면.
야, 여기 띠 있던데?
어.
묶어줘, 괜찮아. 어떻게 묶어?
아이씨 그럴 수가 없어 빨리 가.
아 여기 아 여기 볼륨을 좀 더 넣어줘봐.
야, 너네 둘이 먼저 가서 교육 받고 있어.
어 그래?
아 그래 야. 야.
야 나 여기 좀 올려줘봐 더 띄워줘.
아니 형 아직 안 했어. 야, 씨, 나도 좀 하자.
너 아니 아니 위치 알려주고 너희 둘이 가서 교육 받고 있어. 우리 내 대식이랑 갈게.
아 나 이거 여기 띄워야 돼.
아이
아 너 가.
아 일단 가.
너 가.
야, 너 괜찮아 진짜 괜찮아.
너 가. 아 가. 나 여기 대식이랑 좀 여기 띄우고 가게.
아 괜찮다니까.